불빛 감성 무선 충전 포트 확장. 이 제품은 바로 RGB LED 게이밍 마우스 키보드 방수 장패드입니다. 이 장패드는 대형 사이즈로 90 곱하기 40cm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특히 RGB LED 엣지가 7가지 색상으로 변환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어두운 환경에서도 무드등처럼 활용할 수 있어 작업할 때 분위기를 살려주죠. 방수 코팅이 되어 있어 음료수를 쏟아도 걱정 없고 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non-slip 바닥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4mm 두께의 푹신한 쿠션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 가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분리형 USB 케이블 덕분에 정리도 간편하니 게이머뿐만 아니라 섬세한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정말 잘 만든 제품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제품은 하마다 15W 고속 무선 충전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마우스 패드를 넘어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많은 사용자들이 편리함을 강조하는데 그냥 장패드 위에 스마트폰이나 에어팟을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특히 넉넉한 크기 덕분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올려놓아도 불편함이 없고 non-slip 패턴이 적용되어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속도도 괜찮다는 평이 많으며 다양한 기기를 지원해 실용적입니다. 하지만 몇몇 리뷰에서는 배송 시 접혀오는 점과 초기 사용 시 접힌 자국이 남는 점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펴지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무실이나 집에서 무선 충전을 편리하게 하고 싶다면 하마다 15W 고속 무선 충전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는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넥스트 USB 멀티 허브 스탠드 5in 1 노트북 도킹 스테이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USB 포트가 총 5개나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크기가 작아서 휴대하기 편리하다는 리뷰들이 많았어요. 다만 무게감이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었죠. 그리고 연결할 때 간혹 인식 문제를 겪는 경우도 있었지만 사용자가 정품 PD 케이블을 사용하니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마감 처리도 훌륭하다고 하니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랜선이나 HDMI 포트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의견도 있지만 USB 포트를 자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